청량리 수산시장, 수산물 소도매 시장입니다. 오래간만에 또 청량리의 시장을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이 집은 천일해물, 문어.
아저씨 산낙지 있어요?
예.
이거는 얼마에 새우?
17,000원이요?
이 국산이에요? 중국산이에요?
국산이죠.
국산.
키로에 4만 원.
예?
1kg에 4만 원.
한 마리는 얼마인데? 한 마리 7,000원.
아따, 꽃게도 좋다.
이거 뭐 칼로 쫓아오라 하던데. 칼로 쫓아오라 하던데.
꽃게는 얼마씩 해요?
몰라, 칼로 이를 다져달라 하더라고.
꽃게 25,000원.
할머니가 잡술 거니까.
집에서 해서 먹으라고.
집에서 해야 돼요.
전복,
그럼 7,000원짜리 한 마리 줘봐요.
천일해물, 문어, 낙지, 갈치, 고등어, 풀치, 조기 말리시네. 야, 고기 좋다. 천일수산. 이쪽 지붕이 없었는데 지붕 쫙 해놨네. 고등어 손질들 하시는구나. 고등어가 많이 들어왔구나. 월드수산입니다. 현수산, 갑오징어,
뭐들 필요하신데요? 이렇게 버스에서 기억이 나고 잠깐 잠깐 기억나더라고요.
새우, 새우,
광수가 날 데리고 가고 있더라니까.
꽃게도 좋고.
뭐야, 무슨.
예? 아니, 꽃게가 좋다고요.
예, 좋죠, 그죠? 드실만 하죠.
거북수산,
예, 거북입니다. 거북이.
유성물산, 갈치조기, 제주갈치, 은갈치도 있고. 안녕하세요. 꽁치, 고등어, 삼치까지. 대박수산에 홍어.
너무 사실게요?
아니, 보는 거예요.
예.
이 썰어놓은 건 얼마씩 하세요?
그래서 뭐, 15,000원.
도시. 이야, 전어가 쌩쌩하네. 신영수산, 깔치, 광명수산에, 이야, 도마냐. 삼치 좋고,
뭘 찾아요?
보고 있어요. 전어도 좋고. 전어 몇 마리 얼마씩 하세요? 아예 안 나오셔도 돼. 말씀만 해주시면.
뭐요?
전어.
응?
이거
이거 전어 횟감용 15,000원.
몇 마리예요?
예. 용어가 1.2kg.
아, 1.2kg에?
예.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키로를 해야지, 이거.
아, 광명수산.
예.
이 돔도 좋네요.
그것도 횟감용.
이게 횟감이에요?
예. 눈 보소. 저거 15,000원. 요거 10,000원.
한 마리에?
그럼요. 한 마리 요거 10,000원. 요래, 저, 15,000원.
삼치도 좋고.
삼치도 크잖아요.
전 얼마야?
이거요? 앞에 거 25,000원, 뒤에 거 15,000원. 크잖아요.
살이 많다. 커.
뭐야, 복조기 15,000원.
아, 이게 복족이에요?
야, 복조기 15,000원. 34마리에서 35마리 사이.
아, 이건 삼식이?
예. 15,000원. 몽땅 다.
몽땅 다?
몽땅 다 하지 뭐. 한 박스 몽땅 다.
겁나 싸불어. <laughs> 몽땅 둘레 여섯 마리인데
굵잖아요, 씨알이. 예. 그래서 말이야, 씨알 좋잖아요.
겁나게 싸보라.
조지 나오면 안 되지.
<laughs>
조지 나오면 과부들은 좋아하지, 다른 사람 싫다 그래. 과부들은 맛을 잘 안 보니까. 몰라.
사장님, 아우, 이거 저거 아니에요?
6.5kg.
아귀.
이거 어떻게 해요?
와, 갈치도 좋다.
갈치요? 목포 먹갈치 25,000원 한 마리.
한 마리에?
예, 25,000원.
은갈치는?
그 다음 저거는 25,000원.
이게 제주 은갈치예요?
이건 더 큰 거고.
이게 얼마짜리야?
이거. 이거는 한 마리 10,000원. 그 대신 다 가져가면 싸고 한 마리는 10,000원.
10,000원?
예, 몇 마리도 있고.
아니, 가만히 있어봐요.
봐봐.
아니, 누구한테 돈 살란데.
이거 가져, 이거 20,000원.
하나에?
예? 이거 배가 더 크잖아요.
이게 은갈치죠?
제주갈치.
그러니까
이거 세 마리 줘봐요.
세 마리요?
예.
예. 제일 굵은 걸 드리겠습니다.
이건 얘는 얼마짜리야?
예, 제일 큰 걸로.
그럼요.
얘는 얼마짜리?
할매가 없으니까, 자, 그래가지고, 요거 하고, 잉?
제일 큰 걸로 줘요.
요거 하고, 요래 하고, 자.
어머니 단골이신데 뭐 여기 세 마리.
예, 세 마리.
그게 얼마짜리야?
예. 이 마리 6만원씩 자.
진짜 비싸다.
자, 요렇게 생겨봐라. 됐어요.
그냥 세 마리, 세 마리 줘요.
잘라드릴게요. 예.
얘는 제일 좋은 거예요?
요거 훨씬 비싸다.
35,000원요.
한 마리에?
예.
이 아기 6.5kg는 얼마짜리야 이거?
자, 65,000원, 4만, 6만, 6.5kg, 45,000원. 5kg 4만원.
키로수에 비례하네, 그죠?
요새는 키로를 떼서 서로 정한 거야. 눈지정 하면은,
야, 제주 은갈치 좋습니다.
저 할머니는 우리 집이 자주 와가지고 다 알아.
단골 손님이시구나. 우리 광명
갈치는 큰 게 산 거예요. 중요하다니만.
큰 게?
예. 중요한 걸 하죠. 작은 게 비싼 거예요, 뭐든지.
아,
갈치뿐 다 그래. 중량을 따졌을 때는 작은 게 비싼 거야.
이거는 살이 꽤 있는데요?
이게 낚시발이 아니죠?
낚시요.
낚시발이요?
제주 거는 무조건 다 낚시. 이거 알라야, 알.
와, 죽이네.
목포 거는 무조건 그물발이.
목포는 저거야, 전부 저기 그 먹갈치.
목포 먹갈치는 저도 그물로 잡는 거예요.
그물로 잡고.
낚시라 잡아.
제주는 전부 낚시발이고.
제주 갈치입니다. 2만 원이요, 한 마리야. 허벌나게 큰 거. 저 두 마리 남았네, 그냥.
싱싱하고 좋아요.
두 마리 다.
다 팔리고 없어. 다 팔리고.
야. 비켜봐요. 이것도 보여. 이것도 비켜봐. 할매, 할매! 네 동가리 할까, 네 토마?
어디? 아, 너무 굵게 하지 말고.
어?
너무 굵게. 그냥 네 동가.
짧게.
14통가, 네 토마 이렇게. 그죠? 예. 조심해. 조심하라고. 아니, 빼면 조심하시라고.
미끄러져.
조심하세요, 조심해. 그럼 저쪽 뒤가 낮으니까 탁탁 뒤로 넘어간단 말이야. 이렇게 할까?
단골 어머니. 많이 파세요.
할까요?
많이 파세요. 동우수산. 병어. 새우도 좋고. 이 새우는 얼마씩 하는 거예요? 몇 마리예요?
17마리 제일 큰 거예요.
이 국산이죠? 아니. 신화. 갈치 좋다. 아귀. 대구. 아침 시간이라 어머니들이 많이 나오셨습니다. 이건 건조, 반건조. 야, 화진유통입니다. 갑오징어, 돔, 장치, 장어, 삼치, 고등어, 문어, 대구,
이게 병어야? 아니요, 그건 소대. 예, 요게 병어.
병어, 요거 가운데.
아, 그거 저기, 아까 거기. 네, 도로 그거가 샀어. 정말에 큰 거, 작은 거 몇 개 없어.
여기는 대한수산입니다. 동태포를 떠주시네.
동아씨.
와, 꽃게가 왔네.
그래, 눈치.
코치. 눈치코치. 왔다.
아, 이것이 죽을래?
<laughs> 심줬어. 꽃게가 왔어.
들어와, 들어와, 여기 들어와, 여기다.
여기는 뭐야? 재환수산입니다. 재환네. 이야, 꽃게가 얼마짜리예요?
어느 거야, 이거?
지금 들어온 거.
17,000원.
키로에?
네.
서해 꽃게, 서해.
3kg 5만원.
연평도? 3kg에 5만원. 이건 뭐야? 금냉 살 꽉 찬 꽃게. 아이고.
3kg 5만원. 드릴까요?
아니, 아니.
다 안 넘어요?
네. 우리 지금 먹을만 해요.
알이 꽉 찼네. 바로바로 바다에서 들어왔어.
여기 있는 건 얼마예요?
13,000원씩 가져가요.
이게 뭐가 다른 거야?
이건 여기 1kg 뭐가 틀린 거지?
이쪽으로 빼는 거
담으십시오. 이거 어떻게 담아? 네, 집게.
골라, 골라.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담아도 돼, 언니.
아, 죽어서 14,000원.
죽어서. 아. 뭐 죽어도 바다에서 지금 나와서 죽은 건데 뭐. 싸긴 싸다. 훨씬 싸네. 4,000원이 싼데. 바로 가서 뭐 게간장 하면은 대박이죠. 여기는 신발수산. 깔치 좋고 문어 좋고.
뭐 필요하세요?
와, 깔치 진짜 죽인다.
아니, 아직 말도 안 했는데 머리 비싸요.
<laughs>
말이나 해놓고 비싸다 해야지.
그러니까 이런 걸 얼마짜리 이거?
이건 다 5만 원 줘 말라요? 이건 참가자미잖아요. 국내산 생물.
5만원. 진짜 크다 이거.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비싸다고 가면 나보고 어찌라고.
그러게 말입니다.
누나는 뭐 사러 오셨어요?
자반이요.
자반 요거 15,000원, 2만원짜리 지금 죽동 차브레 명품 자반.
이게 좋다고 그렇게.
예.
진짜 좋다. 때깔 좋고.
그냥 때깔이 틀려버려요. 다른 것들하고는. 팔도 못해요, 이런 거. 어디 가서. 어디 가요, 근데? 그냥 가요, 또?
<laughs> 아따, 마 참말로 환장하겠네.
왔다, 진짜 환장하겠네, 오늘 이거.
<laughs>
애초에 신랑을 잘 만났어야지. 신랑을 못 만나는 지금. 그 친정 아버지가 잘못된 거예요. 결혼 안 시켰어야 돼.
아따, 마 이게 이제 꽃게가 들어와가지고 쫙 어머니 줄 섰습니다. 경화,
어떻게?
열기,
아, 갈라드리지. 당연히 갈라드리지.
경화수산.
네, 걱정 마시고 그거는.
나라수산. 폿도 드리고, 아귀, 갈치에, 평일수산, 전복이. 이런 전복은 몇 마리씩 하세요?
키로에 7마리, 8마리 정도 올라가고요. 키로에 45,000원이에요.
완도?
그냥 완도죠.
크고 좋은데?
자연산 대야, 엄마. 요거는 키로에 25,000원. 이거는 한 마리에 25,000원.
얘는 동해안 피문어고요. 얘는 이제 돌문어. 돌문어인데 방금 전에 죽어서 건져놓은 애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여수 돌문어.
얘는 한 1.7kg 정도.
한 마리에 25,000원이에요.
네, 얘는 한 마리에 25,000원. 동해안 피문어. 피문어는 오늘 이게 죽었는데 이제 신경이 살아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살아있네.
얘 피문어는
이거는 뭐예요? 무슨 문어?
돌문어.
돌문어.
얘는 동해, 얘는 서해 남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는 쫄깃쫄깃, 얘는 야들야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큰 걸 얼마예요?
네. 얘는 1.7kg짜리고요. 키로에 25,000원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살아있는 건 3만 원이에요.
25,000원 1kg가.
1.5kg 정도면 잠시만요.
전어. 삼치도 좋다. 몽땅 10,000원. 몽땅 10,000원이네. 문어? 이게 몽땅 10,000원이라는 얘기예요? 아, 요렇게? 깜짝 놀랐네. <laughs> 전어. 키로에 13,000원. 여기는 금비 유통. 전어가 많이 들어오네. 몽땅 10,000원. 둘, 넷, 셋, 넷. 새우도 좋고. 여기는 대명수산.
저희가 이렇게 좋아요. 사장님 보세요.
횟감 전어 진짜 좋네요.
전화도 좋아요. 예, 진짜 좋죠.
그 몇 마리 얼마씩 하세요?
1kg에 12,000원이요.
1kg에 12,000원 몇 마리 올라가요?
네. 아, 그건 이제 저울로 해봐야죠.
대충.
해볼까?
아니야.
야, 1kg에 몇 마리씩 올라가니, 전어?
5마리 목포 갈치만.
16마리 올라오네.
어우, 많이 올라가네. 근데 여기서 회는 안 떠주잖아, 그죠? 홍어 절단국수 진도수산입니다. 홍어. 소청도, 대청도, 연평도에서 잡아오는 홍어. 여기는 홍어장 진도수산.
꽃게 파는 누나. 이야, 이렇게 진공 포장을 했네.
뭐가 필요하세요? 100개밖에 안 갖고 왔어요.
이거 한 팩에 15,000원, 20,000원이구나.
뭐가 필요하신데요? 우리나라 국산이에요, 이게. 예. 쌉니다, 오늘. 요건 삭힌 거, 요건 안 삭힌 거.
공사. 꽃게도 많이 들어왔네. 형님수산. 아, 이거 뭔가 좀 얼음집이네. 얼음 자르는 소리네. 야, 민어 크고 우럭 좋고 대구도 좋습니다. 형님네. 목포갈치, 제주갈치 다 있고 홍어도 막 쫙. 여기는 남해수산입니다. 남해수산. 이렇게 해서 13,000원.
네, 어서 오세요.
요게 13,000원이요?
예, 예.
몇 마리인데요? 이 살아서 죽은 거죠?
그러지, 우리나라 거 이거요. 하나 드려? 하나 싸드려요.
근데 이거 생으로 못 먹죠?
알고리?
돌아가셔서.
그건 알아서 하셔야지 뭐.
<laughs> 알아서 하라니면 어떻게 해?
아니, 건강하면 다 써도 되고, 몸이 현찮으면 안 샀어야 되고, 자기 운이 좋고, 뭐, 먹고 아다리 받는 걸 누가 책임지시다.
<laughs> 맞네. <laughs> 일단 이거 하나 얼음에다가, 그죠? 얼음에 싸줘요, 얼음. 얼음 처리. 내가 멀리 가야 돼서.
예, 이거 그냥 통째로 튀겨도 껍질까지 튀겨도 연해요. 이건 국산이라.
그러니까. 국산 아니야. 이거 어디 거야?
이거 대천서 올라온 거예요.
저쪽에 그 서해 대천.
예, 예, 예.
보령 쪽이네.
예, 보령 대천 쪽.
카드도 안 되죠? 카드도 됩니다. 남해수산. 여기 뭐 다 있네. 없는 게 없네. 바다상해. 기절납치 1kg 12,000원, 20,000원. 새우 15,000냥. 살아있는 새우
3만 원이요, 산 거.
1kg에 여기는 25,000원, 20,000원. 그죠? 16,000원.
아우, 저거 좋다. 3만원짜리 엄청 좋아요. 바다상에.
끝내줘요, 아주.
이게 더 끝내주는데 냄새가.
아?
커피가 코를 찌르네. <laughs> 꽃게 바다상회입니다.
세상에.
요즘 많이 들어와요?
예. 우리 어제도 많이 들어가고 다 팔았어요.
알이 꽉 찼어요?
예, 살이 알도 있고 엄청 좋지.
아
어제 선약밥 그저께보다 더 많이 팔았지.
그래요?
일요일날. 다른 데 없으니까.
오늘 사람, 월요일인데 손님 많네요. 월요일인데 손님이 많아. 청량리 수산시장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 시간인데 어머니도 많이 나오셨어요. 꽃게, 싱싱한 꽃게가 들어오고 갈치가 많고 새우도 제철입니다.